근데 이거 성훈이 형이 진짜 잘할 수밖에 없다.
근데 나는 많이 빠졌어.
하나, 둘, 셋.
셋.
아, 저, 제.
아니, 주먹 이거 해줘, 그냥 뭐.
하나, 둘, 셋. 에이, 니키 약하네, 니키.
지난.
정원이가 고양이니까 뒤를 이렇게 물리쳐주지.
야옹 해줘.
아닌데요?
쥐는 희승이 형이잖아요. 어? 맞죠? 쥐 희승이.
희승이 형은 사슴이.
희승이 형 사슴인데.
아, 진짜요?
꽃사슴.
희승이 형
그거 뭐지?
아이씨, 아직 안 했어.
시작. 에이, 지네.
안 되지, 안 되지.
이 손 꽉 쥔 거 봐.
아, 잠깐만, 너무 센데. 오케이,
저 성훈이 형 해볼래.
아, 이거 힘이 없어.
심판이다, 심판.
제가.
오케이, 내가 심판해줄게.
오, 뭔가 센데? 이거만 봐도 알 수 있어. 여기 간지러우면 좋겠다.
아, 이거 진짜 조심해. 이거 붕대 망치.
준비.
힘 빼지 마, 근데.
아직 아니야.
이게 뭐예요?
니키 근데 힘 많이 빼지 마.
시작.
야, 잠깐만, 너무. 네? 성훈이 형보다 센데? 다시. 1대0.
준비, 시작.
오.
오, 이제가 들려.
아, 눌렀다가 지날 뻔했어. 지날 뻔. 근데 센데? 와, 나도 여기
지날 것 같아.
힘 빼지 말자, 이거.
오케이, 몸 풀었다, 이제.
아, 몸 풀었네, 몸 풀었어. 몸 풀었어. <laughs>